택배 왔어요. 우리 크레들 자율 밥그릇이 부족해가지고 자율할 밥그릇을 주문을 했어요. 스무 개 주문했네? 기존에 쓰던 거랑 똑같은 거 주문했어요. 지금 새로 나온 밥그릇도 있던데 그냥 기존에 쓰던 거 똑같이 주문했고 서비스로 다섯 개나 주셨어요. 엘린, 먹을 건 줄 알아? 이렇게 세보자. 몇 개를 주문했는가요? 하나, 둘, 셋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무 개 맞네? 오, 스무 개 시켰네. 스무 개 시켰는데 다섯 개를 서비스나, 서비스를 다섯 개나 주셨네. 어. 음, 이거 말고 이제 기존에 이제 동그랗게, 동그래가지고 더 묵직하고 예쁘게 생긴 밥그릇이 새로 나왔더라고요. 그거는 이천 원이고 얘는 이제 천오백 원이에요, 개당. 이제 기존에 쓰던 거랑 그냥 똑같은 걸로 썼어요. 새로 나온 거 한번 써볼까 하다가 가격도 오백 원이나 차이 나고, 음, 기존에 쓰던 이 밥그릇도 괜찮거든요. 얘들 자율도 잘 되고 얘도 꽤 그래도 묵직한 편이라 괜찮아요. 릴리! 갖고 놀고 있어. 하나 언제 훔쳐갔어? 아성체 된 아이들도 지금 자율을 시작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넉넉하게 많이 사놨어요. 음, 엄청 관심 보이는 릴리. 장난감인 줄 알아? 갖고 놀아. 갖고 놀아. 엘리? 엘리는 관심이 없네. 역시 우리 릴리가 관심이 많아. 밥 먹을 시간이에요. 우리 오랜만에 크레들한테 인섹트파이 한번 먹여볼게요. 오, 달려들면서 먹네. 먹자, 먹자. 먹는 거야. 오랜만에 주니까 이게 뭔가 하네. 오, 뜯어먹네. 그냥 한 입에 먹지. 아, 조금 뜯어먹었어. 핥지 말고. 어, 핥고 있어, 핥고 있어. 야, 슈프 아니거든? 오, 내려놨어. 똥인 줄 아나? 다시 줘봐야지. 옳지. 물었어, 물었어. 옳지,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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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귀뚜라미 잘 먹는 아이거든요. 귀뚜라미 잘 먹으니까 인섹트파이 잘 먹네. 좋았어요. 자, 우리 릴리. 자, 오, 낚아챘어. 떨어뜨리지 말고. 어, 떨어뜨리겠다. 떨어뜨리겠다. 인섹트파이 경단 만들어가지고 칼슘, 칼슘이랑 비타민, 비타민 가루 묻힌 거예요. 얘 봐, 얘 봐. <laughs> 옆에 있는 애도 지금 먹겠다고 달려들고 있어. 줄게, 줄게. 너도 줄게. 너도 줄게. 자, 인섹트파이 먹어보자. 옳지. 떨어뜨리지 말고 먹어. 떨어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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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. 아이. 자. 음. 입에 있는 거 먹고. 자. 응. 옳지.
옳지. 잘 먹네. 역시 잘 먹네요. 먹성 좋은 애들이라서. 이제 인섹트파이 먹였으니까 물만 좀 뿌려주면 돼요. 다음에 우리 마지막. 자, 여기 있네. 여기 여기. 옳지. 아, 잘 먹는다. 이제 레게들 먹여야겠다. 떨어뜨렸어. 에이, 떨어뜨린 거 맞아. 경단 크기는 머리 크기 사분의 일 사이즈가 적당하다고 해요. 사분의 일 사이즈로 한 덩어리만 먹이면 돼요. 이게 또 뱃속에 들어가면 이제 불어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먹고 나서 이제 물을 좀 먹어주면 뱃속에서 불어난다니까 물을 좀 분무를 해주면 좋아요. 훈아, 얘네 분무 좀 해줘. 애기들 먹이러 가자. 엘린, 뭐하고 있어? 화장실 앞에서. 응? 화장실 앞에서 왜 그러고 있어? 자, 우리 또 배고픈 레게들 밥 줘야지. 배고파요. 빼꼼. 밥 주는 아줌마 왔어요. 자, 우리 지티 수컷에게 경단 한 개씩만 먹일게요. 자, 응, 옳지. 아유, 아유, 아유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제대로 물어야지. 옳지. 좀 작나? 두 개 먹어도 되겠다, 니네는. 자, 옳지. 됐어요. 너는 좀 더 작으니까 하나만 먹으면 되겠다. 자, 어휴, 우리 암컷. 자, 응, 응, 빨리 좀 먹어주라. 옳지. 응, 내가 왔다. 좀, 좀 작다, 경단이. 응, 옳지. 하나 더 줘. 응, 응, 옳지. 두 개씩 줘도 되겠다. 응, 옳지. 안녕, 불산. 엄마 줄게. 자, 응, 옳지. 먹자. 옳지. 조금 뜯어먹지 말고 과감하게 한 입에. 그렇지. 옳지. 잘했어. 응, 두 개씩은 먹어야 돼. 응, 여기 또 있어. 응, 옳지. 자, 하나 더 먹자. 하나 더 먹자. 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여기 또 있어. 응, 먹자, 먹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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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먹어? 그래, 너는 하나만 먹어.
끝에를 살짝 잡아가지고 한 입에 좀 먹을 수 있게. 음. 옳지. 먹자, 얼른 먹자. 바쁘다. 나도 바쁘다. 그렇지. 자, 얼른 먹자. 옳지. 여기는 볼드 스트라이프, 여기는 snow bold stripe. 그리고 우리 에머린 아이들도 좀 먹이자. 아, 쟤는 왜 저기 저러고 있니? <laughs> 리, 엘린. 아, 릴리랑 박스에서 놀고 있구나. 아, 저희 지금 아까 좀 택배 온 박스에서 둘이 저러고 놀고 있네. 지금 거실에서도 한참 이제 크레들 슈퍼푸드 먹이느라 바빠요. 안녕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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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뜨렸다. 응, 응. 너도, 너도. 응. 그렇지. 에머린 아이들이 지금 한 오 개월 된 것 같은데 많이 안 컸어요. 좀 많이 먹여야 돼. 그래도 경단은 인섹트파이 너무 많이 먹이면 뱃속에서 불어서 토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두 개 이상은 안 먹이겠습니다. 그래도 경단을 제가 작게 만들었으니까 두 개는 줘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있어요. 아휴, 아휴, 힘들어. 너는 안 되겠다. 너 또 먹게? 안 돼, 안 돼. 두 개 먹었으면 됐어. 토해. 그래, 그래. 너도 먹고 싶어서. 응. 자, 옳지. 아니, 꼬리에 왕점이 있네, 왕점이. 꼬리 패턴에 왕점이 하나 있어요. 왔네? 줄게. 응, 옳지. 옳지. 두 개는 먹어줘야지. 먹고 쑥쑥 커야지. 다른 애들에 비해서 에머린 애들이 같은 양을 먹였는데 자라는 속도가 되게 느려요. 경단 잡기도 힘드네. 자, 너도 두 개는 먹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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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릴리 왔어? 릴리. 응. 우리 냥이들도 나름 바쁘네요. 먹었어? 응. 아이, 이뻐. 잘 먹었어. 두 개씩 먹었고. 두 개씩 먹었어요. 자, 우리 저쪽에 베이비들도 좀 주자. 우리 까꿍. 베이비들 귀뚜리도 잘 먹고 mealworm도 잘 먹고 인섹트파이도 아마 잘 먹을 거예요. 한번 줘볼게요. 그렇지. 잘 먹네요. 역시. 이거, 아, 떨어뜨렸다. 응. 그렇지. 잘 먹네. 베이비들은 안 가리고 다 잘 먹어. 어, 예뻐. 우리 갤럭시들 줄게. 응. 자. 옳지. 다 잘 먹어. 자.
옳지. 너희들은 하나씩만 먹으면 돼. 하나씩만 먹으면 돼요. 옳지. 응. 응. 잘 먹는구나. 베이비들은 안 가리고 다 잘 먹어. 골드 스트라이프. 기다렸어? 아이고, 기다렸어? 옳지. 자, 기다렸어? 옳지. 자, 여기까지만 영상 담고 나머지는 후딱 먹일게요. 자, 크레드는 지금 슈퍼푸드 먹고 있는, 먹고 있는데 자율로 먹는 애들은 지금 자율로 먹이고 있어요. 다 먹었네, 얘는 벌써. 바크도 먹고 있었네. 모모는 다 먹었네. 레드는 발로 밟고 멍 때리고 있네. 밀! 밀이는 안 먹고 있고. 초장! 초장도 안 먹고 있고. 먹고 있다, 베리. 베리 먹고 있네요. 오, 베리. 역시 우리 베리 잘 먹고 있어요. 아, 오렌지는? 오렌지 좀 먹었니? 오렌지는 아직 안 먹고 있네. 로부스타는?
잘 안 돼, 지금.
만월이. 만월이 아직 안 먹었고, 사월이 아직 안 먹었고,
레드는 아직 안 먹고 있어요. 이거밖에 안 먹어.
음, 지금 은하랑 우리 코뚜리도 다 지금 자율 넣어줬어요. 우리 리키 엄청 잘 먹고 있습니다. 크레 애기들은 지금 훈이가 주사기로 슈프 먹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자율 먹이는 애들 빼고 나머지 아이들은 다 열심히 슈프를 먹이도록 할게요.